네, 확인 문제가 있습니다. 다음 식을 간단히 하시오 나왔는데요. 이거 보시면 지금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 한다?
오.
제곱부터 먼저 푸시라. 정리해 주겠습니다. 사에이의 네 제곱, 비의 오 제곱 나누기 마이너스의 곱수, 곱, 홀수를 곱했으니까 얼마다?
마이너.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은 팔, 에이의 세제곱, 비의 여섯 제곱 이렇게 되겠죠. 얘를 뭘로 풀면 유리하다? 분모로 풀어주시면 유리합니다. 됐습니까?
네.
나중에 수학을 잘 하시게 되면 그냥 이 상태로 계산을 해도 무방하지만 지금은 절대 안 돼요. 왜? 왜? 허접하니까. 그죠? 어, 지금부터 이런 거 어, 연습할까? 틀립니다. 틀리면 문제가 재미없어지고요. 그러면은 계산만 주구장창 하다 보면 지쳐가지고 세상에서 제일 싫은 학문이 뭐가 된다? 수학이 된다. 그래서 지금은 실수 없도록 하기 위해서 뭐 한다? 어렵, 어려운 방식, 불편한 방식을 계속 연구하는 겁니다. 어쩔 수 없어요. 틀리면 재미없어집니다. 무조건 맞춰야 돼요. 죽어도 맞춰야 돼. 그래야지 재밌어져요. 알겠어요? 그러니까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정확히 푸세요. 안 그러면 지겹습니다. 마이너스 플러스 정리해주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항상 앞에다 써주는 버릇 해주시고요.
네. 네.
계산해주니까 이분의 일 되겠네요. 에이의 네 제곱, 세제곱이니까 A 남겠고요. 그쵸? 곱하기 써줄게요.
네.
A는 없어졌습니다. B의 다섯 제곱, B의 여섯 제곱이니까 B만 남습니다. 얘를 이제 정리해 주시면 이비는, 이 곱하기 B는 이비로, 일 곱하기 A는 A로 써주시면 되고요. N은요, 세, 이렇게 나타내는 게 가장 정석입니다. 근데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고요. 얘랑 똑같은 거는 마이너스 이비분의 A. 그쵸? A는 앞에 갈 수도 있고요. 위로 갈 수도 있고요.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건 안 됩니다. 여기다 둘 다 붙이는 거는 플러스가 되기 때문에 안 되는 겁니다. 맞죠?
네.
어디든 가도 상관이 없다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제곱부터 풀겠습니다. 는 해주면은 쉽네요. x의 십, y의 십오. 나누기 그대로 써주시고요. 마이너스 제곱 들었으니까 플러스 될 것이고요. 삼의 제곱은 구, 이의 제곱은 사, x의 여섯 제곱, y의 이 제곱. 나누기 일의 홀수니까 마이너스가 될 것이고 y의 세제곱이다. 이해되셨습니까?
네.
이렇게 삼항으로 된 경우는 다 뭘로 한다? 곱하기 역수로 바꿔주라고요. 그쵸? 그래야지 한 번에 일 타에 끝낼 수 있습니다. 예, 얘가 한 번입니다. 꼭 체크하시고요. 그러니까 실수하는 게 정해져 있어요. 그 부분만 실수 안 하시면 됩니다. 이걸 나중에 많이 하다 보면 뭐가 된다? 전문가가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렵더라도 계속 연습하다 보면 빨리 하는 방법을 자기가 찾게 됩니다. 됐어요?
이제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어, 애들은 같은 팀들입니다. 애들은 자기들끼리 같은 팀들이야. 누가 어벤져스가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약분 가능하지 않고 우선 부호부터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여주시고요. 숫자 사분의 구 약분 안 됩니다. 쉽고요. X 맞추겠습니다. X가 열 개 있는데 X가 여섯 개 나눠줍니다. X가 몇 개 남는다? 네 개. Y가 열다섯 개 있는데 Y 제곱으로 나눠주니까 Y가 십삼. 거기다 또 와이 삼을 나눠주니까 얼마가 남는다? Y가 십 남는다. 이해가 되셨습니까? 음. 됐요. 가장 중요한 부분이 틀렸네요. 음. 이거 틀리면 뭐 끝난 거죠. 보고 끝나면 그냥 끝난 겁니다. 숫자 다 맞추. 그러니까 지금까지 했던 모든 노력이 물거품이 되는 순간이에요. 이 한 걸로. 왜? 이거는 틀렸거든. 어떻게든 뭐 맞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기운이 빠지고 하기가 싫어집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 계속 끊임없이 비교하십시오. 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찾아내야 돼. 못 찾은 거에 대해서 자책하십시오. 됐죠?
예.